벌써 시작이야?
<laughs>
뭐 특별한 거 안 먹자.
달도 괜찮아요. 네.
근데 56이면은
조금 더
달하면 바로 돼.
달하면 바로 돼요?
네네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대박인데?
어떻게 달해?
이걸로 달로 드려볼까요?
네, 그럼 달로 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알짜배기로 잘해보네.
이거 다 섞여 있어. 막 멕시코 돈도 있고. <laughs>
<laughs> 멕시코도도 왜 있어?
나 저번에 대회 나갔을 때 멕시코 친구들이 줬어.
네.
한 세 개지? 아, 면세 받은 거.
이거 내가 면세 받은.
오빠 찍었어.
난 맥주 먹을 거야. 캔디. 콩콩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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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뎅도 있어. 이번에 전혀 아침이 아니네요.
공항 아침.
야채 먼저 먹어.
야채. 신선하다.
응,
아, 야채 바로 추러스랑 이거 뭐세요 이거? 쌀국수랑 어묵 들고 와야겠다.
응. 네.
이제 갖다 볼까?
기깔 난다, 기깔 나. 아, 아. 별로 없는데 나눠주는 거다.
아씨, 기깔 나네.
진짜 맛있어. <laughs> 응, 짱 많이 나.
짠 기운 확 도네. 진짜. 아, 그게 많이 나? 국물이 좀 맛있다 이거.
마지막 김치라고.
날씨 짱 좋음.
음.
스마트 패스가 여기다. 국룰 정식. 가볼까? 네. 사과 실종. <laughs> 요거 맛있어.
감사합니다. 맛있어?
응. 내일 없어? 아, nice to meet you. 아, great to see you. Great to see you.
How are you?
<laughs>
I'm fine.
Yeah?
I slept a lot.
And you? Also.
For only makeup. You had a Yes, yes. Did you buy Nintendo?
I guess I put the other one.
아, 안에 색깔이 달라. 그치?
Inside. Yeah. I see. Wow. Chef.
아,
Mm.
치킨 냄새가 잘 배었어.
It's different one.
Which one? The
Both.
이거 해야 된다, 이거.
Wow.
와.
Wait.
우와.
Okay.
이게 유럽의 커피 맛인가? 와, 날씨가 겁나 좀
나도 찍어야지.
없는데?
북한이 아닌가?
0.25리터 괜찮은 것 같은데?
4,000원이야?
어, 맞아. 요건가?
성류, 어. 좋아.
어,
대형. 근데 오늘 많이 탈 것 같은데?
어, 어.
3번 이상 타야지 이거 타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 이거 맞아?
응.
쉼불. 도착!
이쁘다.
갑시다.
글씨가 예뻐.
그지?
어.
역시
비엔나야?
W를
뭐라 읽어야 돼?
V로.
뭐 해?
뭐지? 경주?
고풍스러운 거 많이 파네.
앉아있어.
아, 여기만 들어갈 수 있고 전체를 볼 수 있고 이거네. 이거가 제일 낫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나름 공원까지 다 포함된 설명을 듣는 코스인 것 같아.
Two.
1시, 11시 50분?
Decline드래.
왜? 상트.
비자. 어.
됐다. 봐봐, 이거 대회 준비하고 있어.
아.
흙까지 깔고 있어.
음.
절로 가야 돼. 아니, 저게 공사를 하니까 좀 경관을 흐트리는 게 있네.
내가 봤던 풍경이랑 너무 달라서 모르겠어.
겁나 예쁘네. 어? 입을 다무세요. <laughs> 발길이 너무 멀다.
저기 웨딩도 찍고 있어. <gasps> 그 저렇게 큰 걸 어떻게 입었냐? 풍성한 거를. 그래, 우리도 높다.
사각형 나무가 진짜 귀여워.
그치?
어.
아, 여기서 찍는 거네.
와,
어, 맞다, 맞다. 아,
너무 예쁘다.
나 여기서는 안 봐봤는데.
아, 그래?
와,
엄청 멋있어.
어, 네 배 지금.
오, 97%.
저기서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있네.
오, 아.
예쁘다 얘.
오스트리아 인싸 원다미씨.
아씨, 바빠요.
<laughs>
잘 코인다 야.
아,
앉을까?
메뉴판이야?
되게 후덜덜.
후덜덜이야?
안에 있는 게 나은가?
View가 사기야.
밖에 있는 게 나은가?
<laughs>
아, Let's go. 마요네즈인가 저거?
요 계란이 들어가 버렸어. 여러분 통으로 들어가 있네. 오,
오이가 무슨.
토마토도 통이야.
토마토는 빼도 될 것 같아.
나 줘. <laughs> 다시 왔다.
이젠 통과해주냐? 오, 따고 싶어.
어, 가자, 가자. <laughs>
여자야?
환영합니다.
<laughs> 이렇게.
<laughs> 우와. 아,
지금까지 만보걸음.
<laughs> 한시. 어, 그리고 엄청 고풍스럽다 그랬어.
넓다 그리고.
그런 거지 않을까?
맥주 먹으면 이제 끝도 없이 먹어.
아, 빵이 이쁜 주머니에 나왔어. 얘는 롬메오랑 dark bread랑. 아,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근데
여기 tap beer 하나 시킬까?
어, 그러자.
오, 잔에 있네, 이름이. 짠.
Wow. 아, 맛있네.
살짝 쌉싸름해.
맛있어. 어, 쌉싸름해.
길쭉해서 털을 같이 넣으면 맛있나?
맛잘알. 이것도 완전 따뜻해.
<laughs> 뜨거운데?
어, 뜨거워, 뜨거워.
음.
이것도 그 와. Garlic und Apfel Sauce.
Thank you.
음, 요, 요거 살살 다 찢어진다.
부위가 다른 것 같아. 음,
그리고 요거 발라서 먹으면 돼.
음.
그럼 빵이랑 먹어야 돼.
이거를 빵이랑 먹으라. 오케이.
와, 좀 짜다. 근데 맛있어. 완전 갈비탕. 음,
갈비탕 맛은 아니고 장조림 맛.
음. <laughs> 부드럽다. 음, 음. 오스트리아 전통 음식이지만 한국 향이 좀 나. 상큼해.
보여? 웃긴 거 보여?
푸딩 같지? 음.
막
빵이 맛있지. 다미가 감자가 맛있다는 건 처음이네.
감자가 맛있어.
음.
응? 내 뒤에 있어?
아, wow. 뭔가 고소한데 버터 같아 진짜.
Buttery한. 음. 여유로워 보여? 사실은 여유롭지 않아.
결제하고 가고 싶어. <laughs> 있어?
음.
잘생기고 키 크고 미담도 있고.
어. 중앙. 사람들이 만져가지고 여기.
1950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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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딱 느낌이 오지. 우왕.
하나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먹.
어.
Okay, your Fenstercino.
보여?
음.
오.
어, 대박이다.
좀 특이하지?
음. 음.
차가워?
아니, 따뜻해.
따뜻해?
음.
향은 좋아.
음. 대형 사고 보여줘.
얘라.
와. 오, 오.
오. 오, 입에 다 묻혔고.
오, 맛있어, 맛있어. 겁나 맛있는데? 맛있지?
음! 음!
맛있네.
음.
응.
우와, 저거 잡아봐.
어, 오.
아, 못 찍었어, 못 찍었어.
어, 찍었어, 찍었어.
아, 어디 갔어? 뭔가 안 좋아.
우와. 이쁘시네요. 공원이 이쁘시네요. 우리도 누워?
응, 좀 쉬자. 여기 보시오.
콜라 한 잔 딱 때리고 싶어.
여기서 음식점.
아, 분점이구나.
일단 한번 봐봐.
현지가 진짜 좋아하는 게 있어.
일단 한번 봐봐.
맛있는 거.
오케이.
혹시 뭐 땡기는 게 있나? Einmal Spinatknödel,
그래도. 네.
einmal Gulasch. Ja?
아, 못 들었어.
대답을 안 봤어.
뚝배기 없네.
굴라시고요. 슈피나크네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언니가 좋아하는 건가?
근데 이게 둘이 와서 먹으면 좀 느끼해.
이게 둘이서 먹으니까 너무 느끼해. 하나씩 먹어야 돼. 그러면 딱 맞.
아,
얘가 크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실제로 그랬지?
이게 송아지였어.
아, 이게 송아지?
이게 갈비게. 듬뿍 골라서 드세요.
중국?
나 못 봤어.
서울에서 했어? 아, 그래?
아니? 광주에서. 저 광주.
광주에서? 아.
끝났어?
여기도 있으니까 괜찮아.
아니야, 그냥 짜라고
아니, 그냥
어.
저렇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다 짤.
그냥. 음.
알다? 돈가스 맛.
근데 송아지가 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나는 개인적으로 돈가스보단 나은 것 같아.
아, 진짜요?
일식 돈가스보다는 아닌데.
이거를 많이 해야 돼.
음, 음,
맞아? 근데 송아지가 훨씬 부드럽게.
음. 음. 잼이 맛있다.
돈가스 못 이겨.
음,
돈가스 제일 맛있어.
진짜 송아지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더 부드러워.
음. 돼지보다 소가 훨씬 낫네.
왜요? 응, 그런 거 같아.
풍미가 더 있는 것 같아.
그게 한?
음.
괜찮으시죠?
맛있죠?
근데 약간 서양 맛이 나요.
서양 맛.
서양.
이게 오늘 막 엄청 더워.
진짜. 이상하게. 어때요?
쏘쏘.
<laughs> 원래 좀 더 진하지 않나?
써요, 써요.
맞아, 여명이 처음부터 짜였어, 살짝.
완전 노멀 빵 있잖아.
햄 있는 거
어.
그거를 진짜.
맛있겠는데요?
예쁘다.
응.
아까 복숭아?
응.
오,
지금 복숭아 시즌 끝나지
귤.
그렇네, 귤.
않았어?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끝났어?
복숭아 지금 나오? 거의 끝난 거 아니야?
우리 못 먹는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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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자. 가져가. 어.
일단 가져가.
<laughs>
아니, 딴 데서 들고 와서 여기 놓은 것 같은데?
그럴 수도.
모르겠어. 1유로밖에 안 해.
세일해. 원래 3,000원인데 1,500원이야 지금.
이거 라스트 상품 이런 건가 봐.
아, 대박인데?
강광민.
오. 그것까지 다 기억해.
아,
처음에 신나서 같이 욕을 했지만 뭔가 계속 생각해보니 또 먹어봤죠.
응.
자몽이 진짜 망고.
너 헤즐넛인가? 아, 이거 마론이다.
내 최애 아이스크림 집이야.
마론이 먹어요.
마로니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망고도 그냥 진짜 망고 맛인데?
마론이 나쁘던데?
음.
응, 마론이 맛있는데?
맛있네.
뭐야, 마론이 왜 맛있어? 밥밥.
<laughs> 아닌데 약간 고급진 밥맛 아니에요?
어.
초코는 초코 맛이네.
아,
열도 삐요코 시켰어?
피스타치오 괜찮다.
이게 삐요코야.
안 시켰어요.
우유 맛.
우유 맛.
이거 엄청 빨리 녹겠다. 그죠?
그런가?
그 전에 빨리 먹어.
<laughs>
맛있어서.
음, 맛있다.
맛있어? 먹어.
피스타치오 먹고 먹으니까 아무 맛 안 나.
그렇죠, 맞아.
<laughs> 피스타치오가 진짜 진해.
진해?
우유 맛이. 자몽이 진짜 매번 와도 맛있어.
와, 자몽 트럭으로 퍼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laughs>
<laughs>
진짜 맛있다. 느끼한 거 싹 내려주네.
맛있네.
이 자몽의 쌉싸름한 맛이 또.
아, 이탈리아.
Yes.
근데 이거 케이스 벗겨야 돼.
아, 오케이. 줄 수 있을까? 거의 라면 대작전이야, 이거. 아니, 이거 라면 대작전이야. 던져, 던져.
멈췄다.
아이씨.
아니, 주문 옷이 바뀌어버렸어.
어, 진짬뽕도 있네?
옷이 바뀌어버렸어. 잠깐만.
옷이 바뀌었나?
어. 나뽕 먹어본다잉. 맛있어. 겁나 달아.